어, 밭에 나가서 이 매실나무 주변에는 갈 때 항상 옷을 긴 옷을 입고 가고, 어, 장갑을 끼고 목에도 이게 직접 접촉 안 하도록 해야 됩니다. 왜냐면 한번 보세요. 이게 제 팔입니다. 그리고 제 목 뒤에 한번 보세요. 아, 이게 지금 이 나무 가지에 긁혀서 그런 건지 여기서 떨어진 가루가 그런 건지 여기서 나온 벌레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잠을 못 잤습니다. 이게 가려워 가지고. 와. 근데 오늘 지금 병원 가야 되는데, 어, 오전에 이공 멘탈 충전소 컨테이너가 지금 들어온답니다. 그래서 지금 시간이 중첩돼서 병원을 가지도 못하고 우선에 이렇게 제가 지금 이 멘탈로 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하고 좀 이렇게 넘기는데 실제 시원한 게 아니고 되게 가렵습니다. 그래서 어, 매실나무 아래 갈 때는 항상 긴 옷을 입고 보호를 하고 이렇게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밭에서 일을 하다가 지금 이 팔에 풀독이 올랐습니다. 풀독이. 와, 이걸 삼 일 됐는데 처음에는 조금 두드러기겠지 하고 시간이 그냥 지났는데 와, 놔두니까 이렇게 번지네요. 지금 여기는 팔인데 목, 그 다음 배 점점 확장돼요 이게. 그래서 오늘 바로 병원에 갔습니다. 병원에 가서 주사 한 대 맞고 약 타오고 지금 연고를 발랐거든요. 와, 이 가려워가지고 정말 미치겠어요. 밭에서 일을 하실 때는 항상 긴 옷을 입거나 토시를 착용해야 됩니다. 제가 반팔로 일을 하다가 일을 했는데 매실나무 아래에서 두 시간 동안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와. 근데 의사 선생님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. 이거 할 동안에, 치료할 동안에는 술, 돼지고기, 닭고기를 삼가하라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어, 첫날 요렇게 붉게 막 올라왔을 때 돼지국밥을 아주 양껏 먹었습니다. 둘째 날은 용감하게도 도다리에 술을 또 한잔 했습니다. 와. 그러니까 이게 더 악화돼 버렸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아 놓으셔야 될 게, 어, 이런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세요. 집에 남아, 남아있는 약 아무거나 쓰시면 큰일 납니다. 제가 집에 남아있는 약을 막 이것저것 발랐더만 이게 악화돼 가지고 지금 여러분 보시기도 징그럽지 않나요? 와.
약은 약사에게, 진료는 의사에게. 아, 그 평범한 진리를 제가 잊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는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. 숲에 가서 어, 일을 하실 때는 항상 긴 옷에 토시를 착용해야 되고, 만약에 초기에 이렇게 붉은 반점이 올라올 때는 바로 어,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지금 혼자 셀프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목 뒤에와 배 부위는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고, 어, 목은 지금 요 상태보다 조금 더 심합니다. 배는 어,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붉은 반점들이 올라왔는데, 어, 의사 선생님이 다행히 뭐 주사 한 대 맞고 약 삼 일분 먹으면 가라앉을 거라고 하니까 조금 안심은 되네요. 아, 여러분 보시기에도 좀 징그럽죠? 밭에 갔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어, 약을 복용하고 약 네 시간 정도 경과되고 나니까 어휴, 이제 아침보다 많이 가라앉았네요. 그러니까 한 이, 삼 일 지나면 깨끗하게 나아질 것 같습니다. 어휴, 그래도 다행이네요. 뱀독보다 더 무서운 풀독 조심하셔야 합니다.